이, 이제 규리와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눌 때이다. 규리가 물에 둥둥 떠있다. 죽은 지 만 이십사 시간이 지났다. 이제 자연으로 돌려보내줘야 할 시간. 물을 버리고
끝났지?
화분에 묻기로 했다. 규리의 마지막 물. 어, 규리가 떠내려가려고 그런다. 완전히 힘이 없다.
그래 먹어. 뱉어내지 말고 건요. 여기까지 봐. 끝.
불쌍한 규리. 아직도 보면 눈이 초롱초롱한 것 같다.
사십 분까지 본다. 어? 어?
정을 주려고 노력했지만 나의 정을 받지 않는 규리였다.
사무소에서 아파트는 공동체 생활권으로서 더불어 사는 이웃을 생각하시어
하, 알을 품고 죽다니 너무너무 슬프다.
또 계단, 화장실 등에서 흡연하여 다른 세계에 피해를 주는 행위, 담배꽁초를 외부에 접촉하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까지 보자. 노래 부르는 거까지. 노래 끝나면 꺼. 어? 어? 자, 그만 먹어. 끝났다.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까지 보는 거야. 끈다.
아파트는 공동체 생활권으로서 더불어 사는 이웃을 생각하시어 베란다, 복도, 계단, 화장실 등에서 흡연하여 다른 세계에 피해를 주는 행위, 담배꽁초를 외부에 접촉하지 않도록 당부드립니다.
누나, 왜 자꾸 뱉어내? 뱉어. 다 넣어. 다 넣어, 거기. 너 청소하고 먹었잖아. 어, 뭐, 아빠랑 그거 귤이 묶고 와.
이상 관리사무소에서 안내 말씀드렸습니다.
귤이 묶고 와.
감사합니다.
가, 가, 묻어줘. 귤이 묻어주고 와. 갔다 가. 귤이 묻어 내려. 귤이, 귤이 묻어주고 와. 귤이 죽었잖아.
물을 다 뺐다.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얘들아 가자. 이리 와. 얘들아. 얘들아 규리 빠빠 해야지. 규리 마지막 인사 해야지. 그래도 우리 규리랑 시월 달부터 십월 달부터 십이, 십, 십일, 십이, 일, 이 다섯 달 동안 같이 했었잖아.
우와, 보지.
아직 나오면 안 돼. 아빠만 나간다. 춥지? 알았어, 알았어. 그럼 잠깐만. 요거를 가져와서.
안 돼! 그거! 안 돼! 그건 안 돼!
왜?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러면
저 작은 컵!
어디? 어?
작은 저거 종이, 저기, 저기, 작은 저기.
저리 저리 저리
어디? 니? 어. 그게 다 담아준다고? 자, 이리 와.
아니!
이리 와. 그게 다 담을 거야. 이리 와.
저기 거꾸라. 저기 하고 있어요.
야, 다리 누가 맨다리로 뭐? 야, 발 씻고 가서.
알겠어!
닫아.
아, 누가 나가라 그래.
지가 나갔는데 뭐, 뭐, 뭐.
아, 나가지 말라고 해야지.
알았어. 나가. 있나 어디. 자,
야, 발 그 닦으면 어떡해, 쿠션에다가 또.
규리를 이제 여기에 보내준다. 준이가 규리 해서 여기다 살포시 옮, 옮겨줘.
그냥 귤이 만질 수 있어, 이제.
어.
야!
규리 딱 옮겨줘.
손발 다시 꺼.
응.
예. 덮어줘.
아, 진짜 안 된다.
됐어. 그냥 일어나. 야! 자, 규리하고 이제 마지막 인사해.
안녕.
윤희도 안녕해줘.
이거는?
어, 그건 이제 저쪽 가져갈 거야. 자, 이거, 이, 아, 그건 여기 놔두고, 돌은, 돌 이거 이제 엄마 갖다 줘.
응?
돌, 돌 엄마 갖다, 돌 이거 엄마 갖다 줘. 어, 한 통째로 갖다 줘야지. 응. 자, 이제 규리 안녕해.
안녕.
준이도.
안녕. 먹이도 다 보여야 돼?
자, 아니, 먹이 놔둬. 자, 이건, 이건, 이건 저기 놔두고 가자.
어, 먹이도 다 보여야 돼.
발 씻으러 가자. 자, 규리야, 너를 이제 흙으로 보냈다. 규리, 안녕. 준아, 규리 안녕해줘, 마지막, 여기.
안녕. 어디였지?
안녕.
안녕.
안녕, 규리야. 나중에 볼 수 있으면 또 보자. 오늘은 구독과 좋아요를 하지 않겠다. 슬픈 날이니까. 안녕. 끝.